올해가 을사년입니다. 을사년. 120년의 을사조약에 가슴 아픈 역사가 있지만 푸른 뱀의 해라고 올해 불리워져요. 뱀 하면 사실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뭐 저도 그렇지만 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합니다. 그런데 뱀은 사실 다양한 문화권에서 이렇게 신으로도 숭상받고 매우 숭고한 어떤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어요. 특히 껍질을 벗는 특성 때문에 이 불사의 존재라는 어떤 그런 이미지가 있답니다. 그래서 고대 지중해 때는, 지중해 세계에서는 이 죽음의 상징이자 저승과 이승의 경계를 넘어드는 신성한 존재로 뱀을 숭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알게 된 놀라운 사실은, 한번 이 마크 한번 띄워줘 보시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무슨 마크인지 아세요? 네, 뭐 아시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시는 것 같기도 하고, 아까 누가 UN 마크다라고 하셨는데, 예, 그 배경은 UN 마크인데 그 앞에 있는 게 이제 뱀입니다. 지팡이에 뱀이 감고 올라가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WHO 국제보건기구 마크, 세계보건기구의 마크가 이렇게 생겼는데 뱀이 있더라고요. 뱀이 있었어요. 재미난 건 우리 또 다음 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clears throat> 대한의사협회 글자에 뭐가 보입니까? 뱀이 있습니다. 저 몰랐거든요. 근데 의사들 가운에도 그렇고 뭐 구급차 이런 데 보면 마크가 있는데 뱀이 그려져 있대요. 왜 그랬냐? 이 뱀이 고대 그리스 로마 신화의 의술의 신인 아스클레피오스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상징 마크를 걷다가 놓은 거예요. 의술과 보건 관련된 그런 쪽에는요. 오늘 설교 중에 뱀이 등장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제 뱀을 좀 부정적이고 뭐 뱀하면 사탄, 마귀 이런 이미지가 강하지 않습니까? 이 창세기의 아담을 꾀했던 인물. 그래서 매우 부정적인 이미지로 받아들이지만, 아, 뱀이라는 존재가 고대로부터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오늘 백성들이 불뱀에 물려 죽어가던 순간에 모세가 장대 위에 뭘 달아매죠? 예, 한 불뱀을 달아매라고 했는데 이제 놋으로 구리로 만든 뱀을 달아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것을 바라보니까 나았다, 살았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참 아이러니한데요. 이 놋뱀, 이 민수기 21장에 나오는 이 놋뱀이 신약에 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예표하는 상징이 됩니다. 그래서 놋뱀을 쳐다본 즉 살더라라는 것처럼 십자가를 바라보면 살게 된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요. 참 아이러니하죠. 뱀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편으로는 되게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지만 세계적으로는 이런 보편적인 의미가 있었구나라는 걸 알게 됩니다.
지난주에 이제 가데스 광야에서 물이 없어 원망하던 백성들, 40년이 지났는데 똑같이 원점으로 돌아가 버린 백성들을 향해서 모세가 그동안 참고 참았던 분노를 터뜨려서 반석을 두 번 치죠. 그리고 물은 났지만 사실 모세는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벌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건 벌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배려이기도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얘가 이렇게 가나안에 갔다간 신이 되겠구나, 자기가 하나님이 되는 줄 알겠구나, 이런 배려 차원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선 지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그냥 간략하게 요약된 출애굽 지도인데 가운데 보시면 거기가 가데스 바네아라는 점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동글동글 막 그려져 있어요. 이게 38년간 광야에서 방황하던 그냥 대략적인 이미지를 그려놓은 겁니다. 예, 지난주에 말씀은 40년이 지나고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오른쪽에 보면 하얀색으로 에돔이라고 써있는 글자가 있는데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냅니다. 에돔은 에서의 후손이에요. 에서는 야곱의 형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제 아닙니까? 오래전부터 우리가 형제였는데 아시다시피 우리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약 400년 넘게 종살이를 하다가 이게 기적적인 방법으로 지금 탈출해가지고 우리 고향으로 가는 중입니다. 형제여, 길을 좀 열어주십시오. 우리가 지나갈 때 아무것도 터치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힘들지 않게 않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대로로만 조용히 지나갈 테니까 길을 열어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했어요. 다음 이미지 한번 보여주실래요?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 거죠. 예, 호르산이라고 되어 있는 곳, 거기서 아론이 죽습니다. 20장에 아론이 죽은 다음에 행진을 하는데 이렇게 에돔을 거쳐가지고 요단 동편으로 지나가면 짧은 길을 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에돔 왕에게 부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에돔 왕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군인들이 와서 막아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요 그림에 보시면 호르산에서 빨간 선으로 밑으로 쭉 내려가죠. 내려갔다가 에돔 땅을 둘러서 다시 오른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길이 이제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이에요. 이 구글 지도로 제가 한번 검색해 봤어요. 가데스 바네아라고 찍혀진 대략 점에서 밑에 엘바란이라고 써 있는 곳까지 한번 검색해 보니까 한 200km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 수백만의 사람이 200km를 걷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물론 광야 40년을 어떻게 헤맸는지도 미스터리지만 사실 이제 곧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먼 길을 돌아가라 했으니 짜증이 날 법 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아주 좋은 질문이 하나 생각이 났어요. 스스로 뿌듯했는데 한번 다음 이미지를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화살표 하나 크게 보이시죠? 호르산에서 바로 위가 가나안입니다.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그냥 위로 가면 가나안이에요. 근데 왜 돌아서 갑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바로 머리 위에 있는데 왜 가나안으로 직접 가지 않고 돌아갔을까? 자료를 찾아보니 이게 40년 전에 이미 실패의 경험이 있는 거예요. 정탐꾼들을 가나안 남쪽 지향으로 보낸 거거든요. 거기에서 아낙 자손들을 보면서 아, 여기 갔다 우리 다 죽는다. 이러다가는 우리 뼈도 못 추린다. 무서워서 불평했잖아요. 그리고 돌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그곳으로 가자고 말을 못하는 거예요. 왜요? 거긴 이미 상황이 바뀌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빙 돌아서 요단 동편, 우리가 알고 있는 여리고라고 써있는 그쪽으로 돌아가게 한 건데요. 근데 제가 좀 그래도 의아해했습니다. 왜 그랬냐면 민수기 21장 오늘 4절부터 읽었는데 그 앞부분 내용 때문에 그래요. 21장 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앞에 이미지 다시 한번 좀 띄워주십시오. 21장 3절, 그러니까 오늘 본문이 시작되기 전 3절에 전투가 있었어요. 그 전투는 이 가나안, 그 호르산 위에서 벌어진 전투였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근처에 왔다라는 소식을 듣고 와서 이스라엘 백성의 일부를 잡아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가서 싸워라. 그래서 싸웠더니 3절 말씀처럼 가나안을 그들의 손에 넘겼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까 저기 화살표로 되어 있는 그 어디쯤인가가 호르마라는 지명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민수기 14장, 아까 말씀드렸던 40년 전엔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한번 말씀 띄워주실래요? 민수기 14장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똑같이 호르마라는 지명이 나와요. 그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완전 대패했을 때입니다. 사실 정탐꾼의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하나님이 심판 벌을 주셨을 때, 아, 우리가 그러면 갈게요 하나님, 가나안 땅과 가서 싸우겠습니다라고 하고 올라갔어요. 가지 말라고 하는데, 그리고 대패를 하죠. 호르마라는 지명의 뜻은 완전히 파괴됨이란 뜻입니다. 전멸의 의미가 있어요. 싸우러 나간 사람들이 전멸한 겁니다. 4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슴 아픈 추억이죠. 패배에 쓴 추억입니다. 그런데 이 광야 2세대 사람들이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이 올라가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완전히 이전과는 전혀 다르게 가나안을 대패시킨 거예요.
완전히 멸망시켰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승리의 기분으로 들떠 있는 상황이었다고요. 자, 그러면 분위기 올랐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야죠. 저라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니네 좀 괜찮은 것 같은데? 할만한데? 그럼 우리 돌아가지 말고 직진할까? 올라갈까? 라고 하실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4절 말씀에 보니까요, 백성들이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고 하니까 백성들이 길로 말미암아 마음이 상했다라는 거예요. 백성들도 알았던 거죠. 바로 올라가면 가나안과 바로 싸워서 어쨌든 싸워야 되니까 이길 수 있었을 텐데 왜 돌아가라고 하시지? 그렇다면 에돔의 길을 열어주셨다면 조금 이해하겠는데 에돔도 못 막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모세를 향해 원망하는 거예요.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곳에서 죽게 하는가? 여긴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 싫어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짜증난 백성들이 폭발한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는 모세를 위해서 변명해드린 것처럼 오늘은 백성들을 위해서 좀 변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가나안으로 직접 진격했으면 어땠을까요? 백성들은 지금 멀리 돌아가니까 마음이 상했거든요. 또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어야 되니까, 또 먹을 마실 물을 찾아야 하니까 짜증이 난 거거든요. 보세요, 하나님, 우리가 싸워도 이길 수 있잖아요. 우리 부모님들은 못했지만 우리는 할 수 있다니까요. 하나님 하실 수 있잖아요. 우리 직접 올라갑시다. 그런데 왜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우리를 힘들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랑 무슨 감정 있으세요? 왜 우리를 이렇게 고생시키는 거예요? 어차피 가나안 땅 거기 가려고 하는 거 아닌가요? 거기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 맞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준비가 다 됐으니 바로 북쪽으로 진격해도 되는데 왜 빙빙 돌라고 하시냐고요. 그리고 아까 하찮은 음식이라고 표현했잖아요. 속마음이 나온 거죠. 더 이상 만나와 메추라기 못 먹겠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맨날 맨날 만나와 메추라기 질리겠죠. 하나님, 제가 얼마나 참았는 줄 아세요? 맨날 똑같은 거 먹는 거 이거 고문이에요. 더 이상 보고 싶지도 않습니다. 가나안의 그 풍족한 과일, 음식을 먹고 싶어요. 얼른 그곳에 들어가고 싶어요. 이거 잘못된 요구 아니잖아요 라고 생각했을 거라는 거예요. 충분히 그랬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선 이렇게 빙빙 돌게 하신 하나님이 참고 참았지만 섭섭했을 것 같아요. 예, 지난주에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서운한 마음이 있죠. 화가 나는 마음도 있었겠지만 반대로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섭섭할 때가 있어요. 서운할 때가 있죠. 원망스러울 때가 있거든요. 하나님 이렇게 하시면 훨씬 하나님도 좋고 나도 좋을 것 같은데, 이 정도 들어주시면 하나님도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돌리시는 거지?
그런데 이렇게 원망하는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불뱀을 보내시잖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불뱀에 물려서 죽어나가는 사람이 생긴 거예요. 이 장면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말 안 들으면, 하나님 앞에 따지면, 물이 없다고 뭐가 없다고 따지면 하나님이 그냥 우리를 죽여버리는구나. 응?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면 결과가 이렇구나. 아, 내가 속상해도, 내가 원망스러워도, 내가 억울해도 참아야지, 참아야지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그래서 무조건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무조건 옳아, 무조건 맞아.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은 무조건 맞아. 거기에 토달면, 거기에 따지면, 여러분 그래가지고 저한테는 그런 얘기 잘 안 하시는 거 제가 잘 알아요. 웃을 얘기가 아니고 분명히 문제가 있다고 들었는데 저한테는 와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얘기를 한다고요. 본인들끼리 막 치고받고 싸우는 얘기도 저한테 와서는 다 잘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왜요? 목사님한테 원망하면 하나님께 원망하는 거고 그럼 불뱀이 올지 모르니까. 이렇게 내 생각과 어떤 내가 원하는 바가 있는데 그것과 달랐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원망할 수도 있고 따져 물을 수도 있는데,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아, 그러면 큰일 나라는 인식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물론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원망하는 것, 믿음 없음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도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을 마치 그런 하나님으로 단정짓는 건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이 불뱀 사건에 담긴 의미는 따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뱀을 백성들에게 보내셔서 물게 하신 건 이 사랑하는 백성들이 나에게 원망을 해? 이것들 다 죽여야겠어 라는 마음으로 보내신 게 아니에요. 불뱀은 사실 독사입니다. 그냥 불을 내뿜는 뱀이 아니고 물렸을 때 타는 듯한 고통이 있는 그런 뱀, 독사들을 뜻하는데요. 여러분, 광야에는 불뱀들이 천지였습니다. 거기엔 독사들이 많았다고요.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죽이려고 작정하신 게 아니고요, 알려주려고 하신 거예요. 뭘 알려주려고요? 원래 광야에는 이 불뱀들이 많았단다. 근데 니네 지난 40년간 불뱀 만나봤냐? 불뱀에 물려봤니? 왜 그랬을 것 같니? 내가 다 지켜주고 보호해준 거야. 내가 너희를 지키고 보호해 주었기에 너희가 살 수 있었단다. 광야는 낭만적이고 안전한 곳이 아니라는 걸 알려주시는 거예요. 만약 내가 아니었다면 너희는 불뱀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짐승들 또 적들에 의해서 너희는 이미 다 죽었을 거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지키고 돌봐주었다라는 걸 알려주시고자 하는 거예요.
지난 40년간 광야에서 너희들이 이제껏 살아온 거, 그거 별거 아닌 거 아니다. 그게 엄청난 은혜다. 너희들을 지키고 보호해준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는 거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오늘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봐주셨기에 우리가 살아온 건데, 우리는 그건 당연하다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거 당연하지 않다라는 걸 오늘 이 불뱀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너의 생명을 지키고 있는 이가 누군지, 너희들을 구원하는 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이 불뱀 사건을 통해 보여주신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우리가 하나님께 원망함으로 범죄했으니 우리를 좀 살려주십시오. 모세를 찾아와 도움을 청하죠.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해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합니다. 백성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깨달은 거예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나를 지키고 돌봐주셨는데 내가 그 하나님을 믿지 못했구나. 그 하나님께 또 원망했구나. 나는 이렇게 직진해서 올라갈 수 있는 준비가 된 것 같은데, 나는 돌아가지 말고 그냥 가서 싸우고 싶은데 돌아가라고 하신 하나님께도 섭섭하고 만나옴의 주야기를 또 먹는 게 불평스러웠는데, 사실 그 모든 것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었구나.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한 거죠. 이 불뱀을 통해 다시금 현실을 직시한 거예요. 우리 인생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마음껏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요. 이제 모세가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해결책을 주시죠. 그 해결책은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달아라. 그리고 그걸 보면 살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여기에 주목하고 싶은 내용은요, 우리가 지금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문제는 뭐냐면 불뱀이 와서 무는 거예요. 불뱀이 지금 내 발밑에서 나를 물려고 합니다. 해결은 뭡니까? 백성들이 요청한 것처럼 이 불뱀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해주십시오가 해결책. 백성들이 바란 해결책이었어요. 하나님, 너무너무 무섭고 괴롭고 고통스럽습니다. 이 문제 좀 어떻게 좀 치워주세요. 해결해 주세요. 라고 요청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살 길은 뭐였습니까? 네. 장대 위에 놋뱀을 만들어 매달고 그 뱀을 바라보라고 하셨어요. 사실 이 불뱀을 보내주신 사건, 그리고 이 놋뱀을 만든 사건을 통해 말씀하시는 건 단 하나예요. 너희의 구원자는 나다. 내가 너를 인도하는 존재다. 나를 봐라. 내가 너를 지키고 구원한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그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요, 스스로 판단하기에 아, 나도 이제 좀 컸어요. 나도 이제 좀 알아요. 어떻게 살지 압니다. 하나님 이제 없어도 돼요. 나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어요. 이제 내 맘대로 살게요.
하나님 믿으면서 살다 보니까 내 생각엔 이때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한테 더 이익이었을 것 같은데 하나님이 날 이렇게 돌리셨죠. 내가 생각에는 이제 나에게 돈도 있고 능력도 있으니 내가 이렇게 할게요. 내 방법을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도와주시면, 이렇게 조금만 도와주시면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힘들게 어렵게 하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기다리게 하시고 또 참게 하시고 빙빙 돌게 하시나요? 하나님 그렇게 하는 거 하나님께도 손해고 너무 비효율적입니다. 나 준비가 다 됐다니까, 나 할 수 있다니까요. 우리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가정에서도 어려움이 생기면 아, 이건 이렇게 해야 되지 라고 하나님께 묻기보단 내 방법을 쓰고요. 직장에서 이런 고민과 어려움이 생길 때 하나님께 묻기보다는 내가 할 수 있다라고 내 능력으로 처리한다라는 거죠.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한다라고 말은 하지만 결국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행동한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내 중심으로 판단하고 내 기준으로 평가하고 내 생각대로 움직이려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불평하고 원망스러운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제시해 주신 해결책도 마음에 안 들어요. 놋뱀을 바라보라뇨. 아니 좀 치워달라니까요. 이 문제를 치워주시면 좋겠는데 놋뱀을 바라봅니다. 바라보랍니다. 지금 내 발밑에 내 눈앞에 산적해 있는 문제들이 있는데 그걸 치워주시는 게 아니고 나를 바라봐라, 십자가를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 어떻게 눈을 듭니까? 어떻게 하늘을 바라봅니까? 어떻게 장대에 달린 놋뱀을 바라보냐고요. 예수님을 바라보면 해결됩니까? 주님만 바라보면 해결되던가요? 하나님 바라보라서 바라보았는데 여전히 내 문제는 그대로잖아요. 이게 우리 삶의 신앙의 어려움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바라보면 문제가 해결되나요? 그럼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건 뭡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는 게 해결책이라고 제시해 주는데 바라보는 게 뭐냐고요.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죠. 문제는 여전히 남아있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 문제 너머에 일하고 계시는, 내가 너를 여지껏 어떻게 지켜왔고 살게 했는지를 보게 하는 거죠. 이게 해결 방법이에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는 이 믿음의 싸움을 싸우는 거예요. 우리는 끊임없이 삶의 문제들을 마주할 때 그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애쓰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조금만 도와주시면 이 문제를 치워버릴 수 있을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문제는 그대로 두신 채 나를 바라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는 살아가는 길은요, 뱀을 치워버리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살 길은 뭐냐면 내가 좀 힘을 키워서, 내가 좀 능력을 키워서 이 가나안과 맞서 싸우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살 길은 뭐냐면요, 좋은 대학 가는 거고요, 좋은 직장 가는 거고요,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는 거고요, 좋은 아이들을 잘 키우는 거예요. 세상의 문제, 걱정, 근심 없이 사는 게, 그게 우리는 살 길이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해 주시는 살 길은 놋뱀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결론에 이르렀어요. 내가 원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방식이 있어요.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절대적인 진리로 붙잡고 살아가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준비가 다 됐으니 바로 북진해서 가나안을 정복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빙빙 돌리시죠. 그러면서도 여전히 네가 나를 신뢰하는지 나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걸 보신 것 같아요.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각자 나름의 삶의 지혜를 터득합니다. 이걸 생존 본능이에요. 여러분의 태어난 곳, 태어난 환경 속에서 내가 이만큼 살아왔던 거죠. 그래서 지금 내 모습이 있는 거예요. 나를 지키고자, 내가 살고자 하는 그런 노력들의 결과물이 지금 내 삶입니다. 나름의 가치관이 있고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기준들이 있어요. 그게 잘못됐다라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그걸 절대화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자신의 주장과 자신의 뜻을 앞세우지 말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생각 없이 이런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따지면 불뱀을 보낸다. 그러니까 무조건 순종해야 돼. 맹목적인 순종과 맹목적인 믿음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도 생각이 있고 우리 안에서도 기대함이 있고 계획이 있을 수 있어요. 그게 잘못됐다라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과 다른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걸 인지하고 내가 하나님 안에 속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라는 그 믿음을 갖고 살라라는 거예요. 문제가 있으면 해결되는 게 내 방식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여전히 두시고 씨름하게 하고 아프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라는 거죠. 자식들을 키우면서 우리가 갖게 되는 실수, 하나님 뜻대로 키워야지 라고 하고 방치하실 겁니까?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셨으니까 내 나름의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키워야죠. 하지만 내 뜻과 내 방법이 항상 옳은 건 아니다. 따라서 우리는 실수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가슴 아픈 실패를 할 수도 있다.
내가 하나님 이렇게 열심히 섬겼는데요, 열심히 믿었는데요, 하나님 우리 아이들, 우리 가정 잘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그건 우리가 당연히 요구할 수 있는 거지만 우리의 생각과 다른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놋뱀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고난과 어려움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선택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십니다라는 교회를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런데 실제는 내 방식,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움직여지기를 원하고 있고, 내가 살고 있는 삶이 하나님의 뜻에 합하다고 믿고 있고, 만약에 내 뜻대로 풀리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그로 인해서 우리는 실망하고 그로 인해서 두려워하고 불안해합니다. 우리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하나님을 믿지만 두려움이 있습니다. 왜요? 그건 내가 가지고 있는 한계 때문에 어쩔 수 없다라는 거죠. 그 두려움에 맞서서 우리는 싸워야 됩니다. 하지만 내 방법이, 내 방식이 무조건 옳은 건 아니에요. 그래도 나는 내 생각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끊임없이 묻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뜻과 맞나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이런 모습일까요? 우리 자녀들을 대하는 것이, 내가 직장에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합니까? 라고 끊임없이 묻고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근데 때로는 그것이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라고 해서 내가 불뱀에 물려 죽는 삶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구원을 의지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막으실 때가 있어요. 기다리라고 하실 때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답답할 때가 있어요. 너무너무 속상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런 내 삶도 하나님이 가장 잘 알고 계시기에 우리의 삶을 선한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라고 믿는 겁니다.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 삶의 현실과 문제에 시선을 고정하지 않고 이 장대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태도입니다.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께서 새 일을 이루셨잖아요. 십자가를 통해 모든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셨잖아요. 십자가를 통해 우리 모든 죄의 멍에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지 않았습니까? 십자가를 통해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살아갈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기에 우리도 그 십자가의 생명이 있음을 믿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였습니다. 가나안에 바로 들어갈 수 있었지만 또다시 우회하게 하셨던 것, 그 여정에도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셨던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뜻하지 않는 일들은 우리 삶에 너무나 자주 발생합니다. 여러분이 어린 시절 내가 30년 뒤, 40년 뒤 내 인생이 지금 이 모습일 거라고 상상하셨습니까? 내가 생각했던 대로, 내가 계획했던 대로 여러분 살고 계신가요? 네, 그런 분도 혹시 있을 수 있겠지만 사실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내가 분명 열심히 신앙생활했고 헌금도 빠지지 않았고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했고 그렇게 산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지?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이시라면서 어떻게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렇게 아파하고 힘들어하는데 그냥 내버려 두시지? 하나님이 정말 계신 거 맞나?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런 어려움들은, 이런 원수들은, 이런 나쁜 인간들은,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은 해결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일들이 너무 많죠. 뜻하지 않는 일들이 이렇게 우리 삶에 벌어질 때 우리는 눈을 들어 우리의 인도자 되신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럴 때도, 실패할 때도, 넘어졌을 때도 우리의 손을 결코 놓지 않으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해결책이 내가 원하는 해결책과 달라도, 하나님의 해결책이 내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전히 문제들이, 어려움들이, 뱀들이 내 발 앞에서 득실득실 된다 할지라도 우리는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거예요. 문제가 아니라, 아픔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거기에 살 길이 있어요. 거기에 살 길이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겁니다. 삶의 고통과 아픔의 시간을 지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전혀 다른 살 길을 열어주신 우리 주님, 그 주님을 바라보며 그 생명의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우신 가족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